지상 주차장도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지하 주차, 주차장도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출입구가 두 곳인데 출입구마다 엘리베이터가 두 대씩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엘리베이터 기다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재개발했고요. 경기주택도시보증공사가 참여하고 어, 한양 수자인 브랜드인 한양건설이 시공한 오십구 제곱미터 신축 아파트입니다. 전시부터 보겠습니다. 어, 현관이 사이즈 작지 않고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오른쪽에 키 큰 장으로 네 칸 잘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가운데 두 칸은 전신 거울로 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한 번 더 체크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맞은편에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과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내부 모습인데요. 입구에 있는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른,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삼 미터, 삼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고요. 여기는 침대와 책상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시는 게 방 한켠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장은 따로 설치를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방 보셨고요. 다음은 공용 욕실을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어, 욕조가 들어가 있고 길이와 폭이 넉넉하, 넉넉해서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으시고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도 사이즈가 아주 좋은데요. 창문 쪽이 삼 점 오 미터고요. 어, 왼쪽 벽면이 사 점 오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다가 소파 놓으시게 되시면 육 인용 소파도 가능하실 것 같으시고 맞은편 티비 놓게 되실 벽면의 길이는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맞은편은 주방입니다. 안쪽에 보, 보시다시피 싱크대는 기역자 싱크대로 그렇게 넓지는 않고요. 왼쪽에 식탁 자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제법, 제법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서 육 인용 식탁, 식탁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른쪽에 냉장고 두 대 자리 잘 들어가 있고요. 삼 구 전기 쿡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이 주방 환기창이 아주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거실과 맞통풍 구조로 환기하시면 빠른 환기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싱크대 옆에 세탁실로 사용하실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사이즈 작지 않고 여유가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다음은 안방을 보겠습니다. 안방이고요. 사이즈 삼 점 이 미터, 삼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안방 안쪽에도 베란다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어, 전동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안쪽 철문 안쪽에는 보일러와 실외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어서 널찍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어, 삼 미터, 이 점 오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지금까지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다 살펴보셨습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희망하는 부동산 권상범 팀장입니다. 어, 지금 보신 집은 경기도 부천시 역곡에 위치한 오십구 제곱미터 신축 아파트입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으로 재개발했고요. 한양건설이 시공을 해서 더 신뢰가 가는 것 같습니다. 십사 층 건물에 팔십일 세대로 되어 있고요. 어, 일 호선 역곡역을 도보로 육, 칠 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하신 현장이신데요. 역곡역에서 한 정거장만 가시면 일 호선과 칠 호선이 같이 다니는 구로구 온수역이라 온수역에서 칠 호선 이용하시면 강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편하실 것 같습니다. 도보 오 분 이내에 초중고등학교가 다 위치해 있어서 학생 자녀 있으신 가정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재래시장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장 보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